안녕하세요. 홍머남티비입니다. 다섯 명 중 한 명은 탈모로 고민을 하신다고 합니다. 모발 이식을 하신 분들도 증모술에 대해 관심이 많으시고 큰 비용을 들여서 수술을 하였어도 채워지지 않는 머리숱 때문에 증모술 문의가 많습니다. 증모술은 여러가지 다양한 종류가 많은데요. 우선 모발 한 가닥에 네 가닥에서 여섯 가닥 매듭 지어주는 방법으로 매듭이 아주 작아서 티가 나지 않고 빗질이 가능합니다. 주로 여성분들이 많이들 하는 증모술인데요. 갈라지는 가르마나 정수리, 앞머리 부분을 주로 많이들 하십니다. 남자분들은 넓은 이마 M자 탈모를 커버하기 위해선 다중모로 시술해 드리는데 모발 열 가닥에 팔십 모에서 백이십 모를 매듭 지어주는 증모술입니다. 남자 앞머리 부분은 보통 삼천 모 정도 시술해도 풍성하게 커버가 가능합니다. 천연 인모만을 사용하기에 무엇보다 티가 나지 않고 자연스러우며 펌이나 염색이 가능하답니다. 티가 나지 않는 특허 매듭 방식이라 내 머리카락처럼 자연스럽고 다른 사람이 봤을 때도 전혀 알아보지 못하겠죠. 머리카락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숱이 없으면 원래 내 나이보다 더 많게 보기도 하고, 반면 숱이 많고 풍성하면 오히려 내 나이보다 더 어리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헤어 증모술은 M자 탈모부터 정수리 탈모까지 모두 커버가 가능한데 가격은 삼천 모 기준 삼십오만 원입니다. 시술 시간은 삼천 모 기준 삼십 분 정도 소요되며 리터치 비용은 시술 가격의 절반 가격 정도 됩니다. 리터치는 처음 시술한 거 모두 제거하고 새로운 머리카락으로 처음처럼 시술해 드립니다. 새로운 머리카락으로 처음과 똑같이 시술해 드리니 리터치 비용도 줄어들고 고객님의 만족도가 아주 좋습니다. 헤어스타일은 우리의 이미지를 결정짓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죠. 머리 때문에 항상 고민이고 스트레스였는데 증모술을 알게 되면서 자신감도 생기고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으시다고 고객님이 너무 좋아하십니다. 증모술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홍머남티비로 문의주세요.